어디 주방 한번 보고 갈까?
예, 네, 보세요. 보고, 근데 여기 창고는 이렇게 생겼어요.
응. 그래, 창고는.
그래서 이제 마른 거 같은 거, 이제 여기다 뭐 이제 화장지 같은 거 이렇게 싸놓고 쓰고, 이제 뭐 기름 같은 거라든지 뭐 이렇게 올려놓고 쓰고, 예, 이렇게 놓고 쓰고, 이거 이제 냉장고 하고, 이거 김치 냉장고고, 예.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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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자재도 넣고, 뭐, 어, 어, 그렇네.
이렇게 이제 마른 거 쓰기가 좋고, 이제 이 짝에 창고를 내가 지어놨어요.
음. 어디다 또 창고를? 아이고,
이렇게 이제 이걸 내가 지어놨어요.
음, 어, 창고도,
그래서 내가 이제 1,000만 원만 받으려고 그런 거예요, 지금.
어,
왜냐면 이거 250 들고 저기 앞에 어닝도 이제 크게 내가 또 해놓고, 예.
음, 음, 어닝도 했고, 어.
그래서 내가 1,000만 원만 받으려고 식당 해놓은 사람 들어오면은,
그러면 이제 하여튼 식당 하는 사람이 오면 돈 좀 줘도 아깝지 않지.
예, 안 아까워요. 예.
그 주방 이대로 써도 되고, 하여튼 식당 하는 사람이면 좋겠는데, 하여튼 그 식당 하는 사람을 찾아보려고 애를 쓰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그대로 다 쓰면 돼요. 예. 하면은 내가 밥 대주는 데가 많아요.
어, 어. 밥 대주는 데가?
예. 밥 대주는 데.
음.
그리고 이것도 상자 들여서 했는데
어떤 거?
자동 저기 나가죠?
음,
화장실 가는 끝까지 해놨어요.
음.
그래서 이거
아, 저기 어닝을, 저, 아주, 아주 크고 돈이 많이 들었겠네, 작년에.
예, 작년에 했는, 예, 그래서 1,000만 원만 받으려고.
그래서, 그래, 하여튼 식당 할 사람이 오면 그 할 사람도 1,000만 원 좀 주어도 아깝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이 얘기를 해야지.
음, 음. 안 아까워요. 예. 그리고 김치냉장고가 있어서 하나는 고기 넣고, 하나는 김치 넣고, 하나는 뭐 이제 막 저기 젓갈류 같은 거, 오뎅 같은 거 넣고,
김치는. 식당 한다고 하면은 그 사람한테 뭐 필요한 거 다 주고 가도 되잖아.
안 가져가 하라고.
아, 아, 우리 사모님은 이제 장사 안 할 거니까.
다 팔이 부러졌어, 사장님이.
아, 그랬어요?
그래서 안 해놓은 거야, 지금.
어,
여기 배달 그릇이 확 들어오는데 우리 아들이 찾아서 오는데 아줌마가 두 번을 둘러면 엎었어.
음, 음, 음,
그래서 이거 놓으면서 쟁반을 놓지 말아라, 저기다.
어,
저기 아줌마가 둘러면 엎으니까.
음,
그런 거를 거기다 놓은 걸 내가 들고 가다가 이 바구니에 여기에 낀 거를 쟁반이 떨어지면서 그걸 밟고 발랑 자빠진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싱크대를 나는 모르는데 우리 아들이 보니까.
음.